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빛나는 아침 샤이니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간밤에 잘 주무셨나요? <clears throat> 아, 오늘 아침마다 이렇게 빛나는 햇, 햇살, 그리고 해가 길어졌죠. 눈 뜨면은 밖에가 이미 다 동이 터 있네요. 아, 오늘 하루도 이 첫 시간, 아, 예배로 나온 모든 샤모 식구 여러분들, 그리고 주님께 나 드리며 나오는 이 아침, 음, 하나님의, 어, 그 사랑, 오늘 아가서를 통해서, 요즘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뜨겁고 진한 사랑을 오늘 경험하고 또 우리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는 이런 예배 아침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실 곡은 이백십팔 장, 이백십팔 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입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출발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출발입니다. 음. 어, 나 같은 죄인을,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셔서 주께서 몸을 버려서 죽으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랑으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 사랑과 은혜가 깨달아지는 그 순간부터가 진정한 주님과의 사랑의 시작입니다. 음, 오늘도 그 은혜가 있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어, 아가서 오늘 본문 육 장 십삼 절 비부터 팔 장 사 절까지입니다. 아가서 육 장 십삼 절부터 팔 장 사 절까지. <clears throat> 음, 네, 읽겠습니다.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춤마당에서 춤추는 술람미의 아가씨를 보려 하는가?
귀한 집 딸아, 신은 신은 너의 발이 어쩌면 그리도 예쁘냐. 너의 다리는 송연공이 공들여 만든 폐물 같구나.
너의 배꼽은 섞은 술이 고여있는 둥근 잔 같구나. 너의 허리는 나래꽃을 두른 밀단 같구나.
너의 가슴은 한 쌍 가슴 같, 사슴 같고 상둥이 노루 같구나.
너의 목은 상아로 만든 탑 같고 너의 눈은 바드랍빔 성문 옆에 있는 헤스본 연못 같고 너의 코는 다마스쿠스 쪽을 살피는 레바논의 망대 같구나.
너의 머리는 영락없는 갈멜산, 늘어뜨린 너의 머리채는 한 붉은 공단, 삼단 같은 너의 머리채에 임금님도 망하는구나.
오 나의 사랑, 나를 기쁘게 하는 여인아, 그대는 어찌 그리, 그리도 아름답고 고운가.
그대의 늘씬한 몸매는 종려나무 같고 그대의 가슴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 가지들을 휘어잡아야지. 그대의 잡은 포도송이, 그대의 코에서 풍기는 향내는 능금 냄새.
그대의 입은 가장 맛 좋은 포도주, 자 잇몸과 입술을 거쳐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이 포도주를 임에게 드려야지.
나는 임의 것, 임이 그리워하는 사람은 나.
임이여 가요, 우리 둘 함께 들로 나가요. 나무 숲속에서 함께 밤을 보내요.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함께 가요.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함께 보러 가요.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임에게 드리겠어요.
자귀나무가 향기를 내뿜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온갖 열매 다 있어요. 햇것도 해묵은 것도 임이여, 내가 임께 드리려고 고이 아껴둔 것들이요.
아, 임께서 어머니 젖을 함께 빨던 나의 오라버니라면 내가 밖에서 임을 만나 입맞추어도 아무도 나를 천하게 보지 않으련만.
우리 어머니 집으로 그대를 이끌어들이고 내가 태어난 어머니의 방으로 데리고 가서 향기로운 술, 나의 석류즙을 드리련만.
임께서 왼팔로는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아주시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제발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아멘. 자, <clears throat> 초등학교 때 운동회를 하면 고학년들은 포크 댄스를 추었습니다. 남자원 하나 겉에 두르고 안에는 여자원 하나, 서로 이렇게 짝꿍끼리 마주하여서 발도 맞추고 손도 맞추고 이렇게 자신의 방향을 맞춥니다. 이 박자가 꼬이면 짝꿍과의 민망한 시간이 펼쳐지죠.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여기저기 부딪히는 소리도 나고 또 얼굴이 붉어지기도 하고 또 어디에 웃기도 하고 군데군데가 보이지만 연습이 숙련되면 숙련될수록 착착 맞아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인생이 이러한 춤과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어 조화롭게 추는 춤이다 라고 하십니다. 성숙한 사랑의 핵심은 서로를 맞춰나가는 상호성에 있습니다. 하나의 연합을 기뻐하고 서로에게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깁니다. 남녀가 함께 추는 춤은 서로의 호흡, 그리고 서로의 보폭, 서로의 방향을 배려하고 또 예측하고 또 신뢰하면서 발맞추어 움직이는 하나의 상호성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 서두의 칠 장 일 절은 춤추는 신부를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는 신랑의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어, 남자는 시각이 더 발달되어 있다고 하죠. 여자는 청각이 더 발달되어 있고요. 신랑의 시각 속에 담긴 신부의 모습들, 그리고 신부의 춤을 어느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고 자신의 혼자만 어, 감상하고 싶은, 또 바라보고 싶은 신랑의 마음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춤추는 신부의 아름다움, 그리고 신랑과 또 바라보는 친구들의 감탄으로 시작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신부의 각 신체 부위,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온통 그 아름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칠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장 육 절 말씀 시작. 오 나의 사람, 나를 기쁘게 하는 여인아, 그대는 어찌 그리도 아름답고 고운가. 신랑의 감탄이 끊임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이, 사랑하는 관계에서 어, 남자가 여자를 향한 이러한 감탄, 칭찬은 여자는 사랑을 먹고 자란다고 하죠. 여자를 행복하게 하고 피어나게 합니다. 이러한 신랑에게 신부는 어, 사랑으로 화답을 합니다. 모든 것을 신랑에게 드리기로 작정하게 되죠. 십 절은 나는 임의 것, 임이 그리워하는 사람은 나. 십일 절 임이여 가요, 우리 함께 들로 가요. 나무 숲에서 함께 밤을 보내요.
신랑과 함께 있고 싶어하고 함께 시간을 나누고 싶고 신랑과 사랑을 나누고 싶어하는 신부의 사, 신랑에 대한 그 간절하고 애틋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관계를 이끌어갑니다. 그 사랑이 부부의 발걸음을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자와 함께 있고 싶어하는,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둘만의 공간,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미래의 공간인 나무 숲으로 그리고 포도원으로 이끌어갑니다. 신부와 신랑, 신랑과 신부의 진한 사랑이 표현되고 있죠. 깊이 사랑하는 여인은, 연인은 또 부부는 단 둘이 있고 싶어합니다. 사랑하는 관계에서 둘이 있고 싶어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하죠. 둘만의 비밀한 시간을 소중히 간직하고 싶어합니다. 또한 그러한 시간을 담고 싶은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어떠한가요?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향한 찬사와 감탄이 쏟아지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찬양이 되는 것이죠. 주님과의 미래, 주님과의 조용한 시간, 주님과의 친밀한 시간, 주님을 독대하는 시간, 우리의 기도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큐티라고 하는 이 조용한 시간, 은밀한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의 시간을 우리는 갖고 있나요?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 주님과 우리의 관계, 우리의 사랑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사랑이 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사랑하면 할수록 둘의 친밀감은 더해지게 되죠. 남지, 아, 남들이 다 알지 못하는 둘만의 은밀한 관계와 사랑이 더 짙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소원해지는 관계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 대한 앎이 자라나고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는 관계가 좋은 관계입니다. 시간을 통해서 서로를 더 알아가고 관계가 더욱더 촘촘해지는 밀도 있는 관계가 되는 거죠. 주님과 나, 그리고 주님과 우리들의 사랑의 관계도 더욱 친밀해지고 더욱 진실해지기를 바랍니다. 팔 장으로 넘어가면 사랑하는 신랑의 품에 안긴 신부의 고백이 나옵니다. 왼팔로는 어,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으시는 그러한 신랑의 사랑의 그 품이 주님의 사랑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안아주십니다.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안에서의 그 안전함과 완전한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사랑에서 새롭게 빚어지고 또 자라가고 성숙하는 우리 사모 식구들, 주님을 사랑하는 사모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인과의 사랑, 또 부부의 사랑, 이러한 결혼, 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 온전한 내어줌과 헌신을 나타내십니다.
그 사랑의 비밀을 누리시기를, 또 주님과의 사랑이 날로 날로 더 깊어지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샤이니 액션. 몸을 드리는 사랑의 헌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오늘 내가 하나님께 드릴 헌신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드릴 수 있는 오늘의 나의 손과 발이 무엇일까 생각해보고 그렇게 행하는 것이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자, 우리 아가서 읽으면서 또 묵상해 가면서 주님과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나요? 아이고. 아, 주님과의 사랑이 어, 정말 사랑하는 사랑, 연인과의 관계의 사랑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친밀감이 있는 우리 샤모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 기도할게요. 주님과의 사랑이 날로 깊어지게 해주세요. 주님과의 사랑이 날로 더 뜨거워지게 해주십시오. 이전에 주님을 더 사랑하고 어, 생각했던 것, 그보다 더 깊은 사랑의 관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을 사랑함으로 출발하는 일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주님 사랑합니다 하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으로, 어, 우리의 어, 시간으로 또 헌신으로 드리는 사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의 빛, 그 뜨거운 사랑의 빛이 주님 음, 세상 가운데 비추는 샤이니 데이가 되십시오. 그럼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